안녕하세요. 구미시 옥계동에서 부부끼리 한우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선정입니다. 그 전에 저희 남편이 고기 회사를 다녔습니다. 회사에 가맹점 정육점을 오픈하게 되었어요. 그것을 경험으로 7년간 운영했고요. 그 다음 저희가 이 한우 고깃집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저와 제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질 좋은 고기와 그리고 안심할 수 있는 반찬을 내놓는 게 그게 제 철학이고요. 남편이 이제 한우를 워낙에 잘 아는 부분이어서 직접 손질을 다 일일이 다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품질에서는 정말 자신할 수 있습니다. 로컬 푸드점에 가서 재료를 사서 제가 직접 저희가 손질해서 반찬을 내놓고 있거든요. 제가 또 자식을 키우다 보니까 거짓으로 뭔가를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손님들에게 끝까지 힘들더라도 제가 직접 하고 반찬을 내놓을 수 있는 그거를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하루는 어떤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 메뉴를 전부 다 조금씩 먹을 수 없겠냐고 하시길래 저희 남편이 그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손님들에게 내놓을 수 있을까 고민을 했었어요. 색감적으로나 뭐 이런 거를 접목해서 뭔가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는데, 이걸 조금 조금씩 그릇에 놓아서 나간다면 손님들이 다 먹을 수 있어서 참 좋겠다라고 하고 저희가 이름을 한우 오마카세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 예, 오시면 바로 오마카세를 시키시고 바로 핸드폰 사진으로 바로 찍으시고 그런 걸 보니까 아, 요즘은 시각적인 어떤 부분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구나 하는 걸 새삼 느꼈고요. 그리고 참 잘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저희 가게는 로컬 기반으로 이용하는 가게로서 구미 지역에서 이 주민들과 함께 같이 상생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계속적으로 이 외식 문화를 실천하고 싶거든요. 그리고 장기적으로 지역 소상공인에게 희망이 되는 그런 가게가 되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.